네. 자, 옆에서 우리 등고선 모형 만들기를 앞에서 수업을 했는데 어땠어요? 등고선 모형은 다 만들어 봤나요? 자, 만들어 보고 선생님이 미션을 줬었죠. 어, 위에서 본 모습은 어떻고 옆에서 본 모습은 어떤지. 자, 등고선은 땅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어, 선으로 이어서 이렇게 잘라서 만들면 높은 곳과 낮은 곳이 확실히 보이면 성공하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높낮이를 나타내는 방법이 두 가지였죠. 하나는 등고선, 하나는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색깔을 보면 맨 위가 되게 진한 색이고 아래로 갈수록 흐린 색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가장 높은 곳과 가장 낮은 곳을 체크할 겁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교과서 이십구 쪽을 펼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책 맨 뒤로 넘어가면 뒤에 지금 보면 활동자료 오 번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활동자료 오 번을 이제 지금 선생님이 여기 뜯어놨거든요. 여러분도 교과서 맨 뒤에서 활동자료 오 번을 뜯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뜯은 걸 이렇게 책상 위에 놓으면 잘 안 보이죠, 지금. 그래서 선생님은 하얀색 종이를 준비했어요. 여러분도 공책 또는 뭐 에이포 용지 또는 도화지 이런 곳에 잠깐 올려놔 보세요. 이렇게 하얀 곳에. 네. 자, 그러면 눈치 빠른 친구들은 지금 비교를 했을 텐데 뭔가 두 개가 비슷해요. 그런데 다른 점도 보여요. 네. 혹시 이거 뭐가 다른지 아는 사람 있을까요? 어, 네. 이건 그림이죠. 그러면 우리 앞에서도 배웠는데 지금 범례가 보이네요. 기호들도 보이고 등고선도 보여요. 그럼 방위표도 보입니다. 그럼 이게 뭐죠? 맞습니다. 지도예요, 지도. 그런데 등고선이 보이는 걸 보니까 등고선 지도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어떤 것을 할 것이냐? 이제 먼저 이십구 쪽으로 옵니다. 이십구 쪽으로 와서 가장 높은 곳과 가장 낮은 곳을 찾을 건데요. 가장 높은 곳에는 동그라미 표를, 가장 낮은 곳에는 세모표를 해볼 겁니다. 선생님은 지금 파란색 펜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도 필통에서 색 사인펜이 있다면 사인펜이나 네임펜을 꺼내주시면 됩니다. 색깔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자기가 이제 사인펜이 없어요 하시는 분은 지금 들고 있는 연필로 하셔도 됩니다. 됐죠? 자, 그럼 이 그림에서 제일 높은 곳엔 동그라미, 낮은 곳엔 세모표를 지금 해보세요. 선생님이 시간을 주겠습니다. 자, 표시들을 다 했나요? 아마 고민이 될 거예요. 그림에서 이제 보면 알겠지만 산도 보이고 집들도 보이고 논밭도 보이고 흐르는 하천도 보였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 이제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곳, 세모 친 곳, 여러분들과 같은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짜잔!
선생님은 여기에는 산이죠. 지금 보이는 게 전부 다 산들이라서 산에다 동그라미를 쳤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 가지 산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바위가 더 높이 올라와서 이쪽이 더 높겠구나 하고 산 중에서 여길 동그라미 쳤어요. 자, 그 다음에 집들이 보이고요. 자, 여기는 다 논밭이죠. 논밭이 보이고 물이 흘러요. 그러면 논밭은 거의 높이가 비슷한 평야거든요. 평평한 땅. 그런데 왜 선생님이 여기다만 세모를 쳤을까요? 여기다 쳐도 되고 여기다 쳐도 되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자, 물이 흐르는 물은 땅을 깎아내려요. 그래서 흐르는 물이 많은 곳일수록 어떻게 될까요? 땅이 많이 깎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 물이 많이 흐르는 요 부위가 가장 낮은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모 표시를 여기다 했던지 여기다 했던지 여기 여기 이런 데다 하신 분들은 다 맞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도 산에다 하셨으면 일단 맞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자, 동그라미 세모 다 하셨다면 두 번째 미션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옆에 있는 이 그림을 지도로 나타낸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가장 높아 보이는 곳엔 동그라미, 가장 낮은, 낮아 보이는 곳엔 세모를 칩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선생님이 십 초의 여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얼른 한번 동그라미랑 세모를 쳐보세요. 내가 보기에 이 지도상에선 어디가 제일 높아 보인다, 어디가 제일 낮아 보인다, 이게 있겠죠? 네. 짜잔! 선생님은 이렇게 쳤어요. 자, 우리 이 그 여기 지도 안에서 딱 봤을 때 어디가 가장 높으냐? 산이 높은 건 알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산 중에서도 산은 아래일수록 연한 색이고요. 높은 곳일수록 진한 색이에요. 근데 딱 봤더니 진한 색들이 전부 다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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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요, 색깔이. 그런데 그러면 셋 중에 선생님은 왜 여기다 표시를 했느냐? 지금 보면 등고선이 얘는 세 칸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여기는 두 칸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등고선이 네 칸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 책에서도 배웠지만 등고선이 좁을수록 가파라요. 가파르다는 얘기는 되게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세 칸이나 두 칸보다는 네 칸짜리가 더 높이가 높겠죠. 그래서 여기다 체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빨간색들은 다 지금 집들로 보이고요. 아까 말했듯이 똑같은 논밭인데, 논인데 선생님은 물이 흐르는 곳이 땅이 자주 깎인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다 세모를 표시했습니다. 자, 여러분과 선생님 답이 비슷한가요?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이걸 비교해 볼 겁니다. 그림과 지도상의 비교. 자, 등고선 지도를 들으세요. 들어서 책하고 겹쳐 보일 겁니다. 네, 왜? 책에 있는 그림을 지도로 나타낸 거거든요, 얘가. 그래서 겹쳐 보겠습니다. 짜잔! 자, 선생님이 높게 그림하고 지도랑 지금 겹쳤더니 비슷한 곳에 동그라미 표시가 되어 있고요. 비슷한 곳에 세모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네. 이게 세모가 꼭 여기 장소만 맞는 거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물이 흐르는 곳 중에서 물이 많이 흐르는 곳, 여기가 좀 얇고 여기가 좀 더 두껍죠. 그러니까 이 부근은 전부 다, 다 낮은 곳입니다. 땅이. 그러니까 이 근처에다 삼각형을 그리신 분들은 다 맞는 거예요. 하지만 산은 아까도 설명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얘는 바위산 때문에 더 높은 거고요. 여기 지도에서 보면 등고선의 간격이 더 훨씬 좁고 칸도 네 칸이니까 이건 확실하게 여기다 표시하셔야지 맞는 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등고선도 배우고 어, 높낮이에 대해서 배웠죠. 그러면 정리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학습 시작해 주세요.